안녕하세요 여러분, 심야산책입니다. 오늘은 일월에 제가 산 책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책이라서 제가 굉장히 심사숙고해서 재밌고 좋은 책들로 골라왔는데요. 음, 제가 과연 어떤 책들을 구매했을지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어, 첫 번째로 보여드릴 책은 사피엔스 그래픽히스토리 원 인류의 탄생입니다. 이름부터 딱 필이 좀 오시죠? 어, 평소에 책과 좀 거리가 있다는 분들도 이름 한 번쯤은 들어봤다는 유발 하라리의 사피엔스 만화책 버전인데요. 어, 약간 그 먼 나라 이웃나라 만화책 혹시 아시나요? 그 만화책하고 거의 비슷한 그런 부류의 책이라고 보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잠깐 보여드리자면 완전 딱 그냥 먼 나라 이웃나라 같죠? 딱 그 먼 나라 이웃나라 그런 그림책. 음. 색감도 너무 예쁘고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이런 느낌. 음, 저는 사실 유발 하라리의 사피엔스를 너무 읽어보고 싶었는데 책이 굉장히 두껍고 좀 휴대성도 없고 가독성도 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선뜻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근데 너무 읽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음, 이 책은 그 사피엔스의 만화책 버전이니까 누워서 자기 전에 조금씩 조금씩 읽어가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유발 하라리의 사피엔스를 읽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도 충분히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이 책에 협찬을 받고 뭐 그런 건 절대 아니지만 그래도 좋은 책은 한번 같이 읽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잠깐 영업 좀 해보자면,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티비를 보다가 엠비씨에서 다큐멘터리를 하는 걸 봤는데요. 신년 특집으로 유발 하라리가 이제 출연을 한 거예요. 유발 하라리가 음, 앞으로 인간은 어떤 형태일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게 그 유발 하라리의 저서인 사피엔스의 주된 내용이거든요. 그 내용을 가지고 이제, 어, 얘기를 하고 있는 거를 봤습니다. 대체 사피엔스가 무슨 내용이길래 한국 방송에서 그것도 신년 특집으로 이런 프로그램을 기획을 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유명한 명작을 너무나도 쉬운 방법으로 접할 수 있다는 게 이 책의 가장 큰 메리트고요. 구매하지 않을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보여드릴 책은 어, 콜슨 화이트헤드의 니클의 소년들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을 구매한 이유는 이 책이 이천이십 년 퓰리처상 수상작이어서 그런지 요즘 이 책에 대한 리뷰 영상이 굉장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저는 또 인싸가 되고 싶어하는 아싸여서 유명한 책은 못 참지 이러고 또 구매한 책입니다. 우리가 문학작품에게 수여되는 상은 주로 노벨 문학상을 떠올리게 되는데요. 퓰리처상도 굉장히 권위 있는 상 중에 하나입니다. 퓰리처상은 저널리즘 분야, 문학 분야, 음악 분야에서 우수한 업적을 남긴 사람들에게 수여되는 상인데요. 어, 우리가 아는 작품 중에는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 그리고 제레드 다이아몬드의 총균쇠도 퓰리처상을 수상한 작품입니다. 이 책은 이천이십 년에 퓰리처상을 수상한 수상작인데요. 앞서 제가 말씀드린 다른 수상작품과 견줄만한 작품이니까 수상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렇다면 이 책은 도대체 얼마나 대단할까 싶더라고요. 이 책은 인종차별 그리고 인권을 다룬 책인데요. 인종차별 정책이 시행되었던 천구백육십 년대와 그리고 이천십 년대가 서로 시점이 교차되면서 그동안 우리가 외면해왔던 진실들을 다룬 소설입니다. 퓰리처상 수상 이유가 인간의 인내심과 존엄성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책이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이것도 좀 굉장히 구매하는데 매력적인 문구였거든요. 뭐라고 적혀있냐면 미국 고전으로 기록될 놀랍고도 아름다운 이야기. 그러니까 이 책이 몇 년, 뭐 몇십 년 뒤에는 고전이 되어 있을 책이라는 거죠. 우리가 지금 유명한 고전을 읽듯이 이 책이 그렇게 어, 고전으로 읽힐 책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더더욱 구매하고 싶어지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정지돈 작가의 모든 것은 영원했다입니다. 제목이 모든 것은 영원했다잖아요. 음, 저는 영원한 것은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영원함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뭔가 순수한 이상향 같고 절대 이뤄질 수 없는 그런 이상향 같아서 아련하다라는 마음이 좀 들거든요. 근데 이 책 표지가 그런 저의, 어, 영원함에 대한 감상을 너무 잘 나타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딘가 좀 아득한 이미지고, 음, 뭔가 사시사철 푸를 것 같은 나무들이 있고 그 밑을 지나가는 영원한 사랑을 꿈꿀 것 같은 남녀 딱 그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체 이거는 어떤 사연을 담은 소설일까 궁금해지더라고요. 이 소설은 한때 미국의 스파이로 오인받던 공산주의자 현 앨리스의 아들인 실존인물 정 웰링턴의 삶을 다룬 소설인데요.
실화의 허구가 가미된 소설이라고 합니다. 작가가 공산주의자의 아들은 어떤 시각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본다라고 상상을 했을지, 책 제목인 모든 것은 영원했다의 의미는 어떤 거였을지, 그리고 정 웰링턴은 어떤 삶을 살았을지 궁금해지는 책이었습니다. 책 두께도 굉장히 얇아서 음, 금방 잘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한나 렌의 매끄러운 세계와 그 적들입니다. 책 제목이 좀 굉장히 낯설면서 신선하지 않나요? 제가 악동 뮤지션의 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 널 사랑하는 거지 라는 노래 제목을 처음 들었을 때 그 난해함이 떠오르게 되는 책 제목이었는데요. 책 표지도 책 제목처럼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네온 사인이 떠오르는 그런 표지 디자인이더라고요. 대체 이건 무슨 책이야? 라고 하면서 들여보게 된 책이었습니다. 이 책은 여기 써있는 것과 같이 일본의 에스에프 분야 베스트셀러였고요. 보건교사 안은영으로 유명한 정세랑 작가님이 옆 나라엔 천재가 산다, 다시 읽고 싶고 더 읽고 싶다라고 추천사를 쓰셨더라고요. 뭔가 믿음이 확 가는 분의 추천사가 이렇게 적혀 있어서 더 구매욕을 상승시켰던 것 같아요. 이 책의 작가인 한나렌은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아는 숨은 천재 작가였다고 해요. 그 이 책이 일본에서 굉장히 유명해지면서 에스에프 팬이라면 반드시 읽어야 할 그런 작가가 이제는 되었다고 합니다. 차례를 한번 볼까요? 이 책은 여섯 개의 단편으로 구성된 단편집이거든요. 차례가 이렇게 있고요. 첫 번째로는 매끄러운 세계와 그 적들, 그리고 제로연대의 임계점, 미아하에게 건네는 권총, 홀리 아이언 메이든, 싱귤래리티 소비에트, 그리고 빛보다 빠르게 느리게, 이렇게 총 여섯 편의 단편이 수록되어져 있는 단편집입니다. 각 단편마다 평행세계, 인격이식, 대체역사, 신칸센 저속화 현상 등 독특한 소재를 다루고 있는데요. 그리고 여기에 굉장히 캐릭터들이 매력적이고 완성도가 탄탄하다고 해요. 저는 에스에프 단편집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라서 빨리 읽어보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무라카미 하루키의 노르웨이 숲입니다. 제가 이천이십 년에 읽은 베스트 책으로 무라카미 하루키의 일인칭 단수를 뽑았었는데요. 이때 진짜 또 너무너무 많은 분들께서 무라카미 하루키의 노르웨이 숲을 꼭 읽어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아니 나는 일인칭 단수가 진짜 너무너무 좋은 책이었는데 이것보다도 더 띵작이 있단 말이야? 이러고 구매한 책입니다.
아마 예전에 상실의 시대라는 책을 들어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 상실의 시대하고 이 노르웨이 숲이 같은 책입니다. 원래 제목이 노르웨이 숲이었다고 하네요. 노르웨이 숲은 천구백팔십칠 년에 발표된 책이고요. 책 제목인 노르웨이 숲은 비틀즈의 노래 제목입니다. 이 책의 주인공인 와타나베가 비행기에서 비틀즈의 노르웨이 숲 노래를 듣고 과거를 회상하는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티엠아이인데 하루키는 비틀즈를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일인칭 단수에도 With the Beatles라는 챕터가 있었는데 With the Beatles는 비틀즈의 음반 중 하나의 이름이거든요. 이 챕터도 제가 굉장히 재밌게 읽었어요. 그래서 비틀즈 노래 제목을 책 제목으로 한 노르웨이 숲도 저한테 좋은 기억을 심어줄 것 같다라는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일월의 산책 다섯 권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재밌고 좋은 책을 소개해드리려고 제가 심사숙고해서 골라온 책들인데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네요. 저도 여러분들과 열심히 읽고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리뷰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